아, 너무 배불러. 너무 배불러.
저기요, 아우 배불러.
야, 이 설거지 누가 치우냐? 아,
이거 설거지 누가 하냐 이거. 아, 너무 많은데?
아, 가위바위보? 게임 할까?
아, 뭐 또 가위바위보예요? 저번에도 가위바위보로 했었는데.
어, 뭐하지, 설?
아, 싫다 싫어.
그러면 이건 어때요?
뭐야?
뭐냐 그게?
저희가 할 게임은 인디언 포커입니다. 각 플레이어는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 카드가 두 쌍씩 있는 총 스무 장의 덱을 가지고 게임을 진행합니다. 베팅을 할 때는 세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. 첫째, 상대가 베팅한 칩과 같은 개수의 칩을 베팅. 이때는 베팅이 즉시 종료되며 두 사람의 카드를 공개합니다. 카드 숫자가 높은 사람이 베팅된 칩을 모두 가져가겠죠? 둘째, 앞서 베팅된 칩보다 더 많은 칩을 베팅. 한쪽이 베팅에 응하거나 포기할 때까지 카드를 공개하지 않고 베팅을 계속 이어갑니다. 셋째로, 베팅을 하지 않고 게임을 포기. 무조건 상대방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됩니다. 하지만 게임을 포기한 사람의 카드가 가장 높은 숫자인 십 카드였다면 페널티로 동전 열 개를 상대방에게 줘야 합니다.
음,
시작하시죠.
오케이. 일단 하나.
저도 하나.
당신부터 하세요.
네.
음,
전 두 개 걸겠습니다.
그럼 나 하나 더 많은 세 개.
하, 포기하겠습니다 저는.
아, 나이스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아, 네, 다녀오세요.
주영아, 일로 좀 와봐.
뭔데?
아니, 다른 게 아니라. 주영아, 나 설거지가 너무 하기 싫은데 네가 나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.
야, 재미짜고 하는 놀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심판으로서 어떻게
야, 네가 아무것도 없이 그러겠냐? 야,
뭐지? 건프라? 이런 걸로 내 말을 살 수 있을 것 같아? 경수가 진짜 그렇게 안 파는데.
짜식아, 내가 하나만 준비했겠냐? 응?
충성을 다할게, 경수야.
주영아, 주영아, 잠깐 일로 와봐.
왜요?
내가 아까 너랑 경수랑 한 얘기를 들었는데 나 말고 경, 경수 말고 나 도와주는 것 같아.
아, 그래도 경수한테 받은 게 있는데 어떡해.
내가 여섯 시켜줄게.
서로 잘.
아시죠? 저 올인하겠습니다.
저도 예림 눈앞에 맞춰서 내겠습니다.
카드 확인하시죠.
가시죠.
나이스.
네네네.
배부르다.
아, 와우, 배불러.
아유. 야, 이 설거지 누가 치우냐?
어.
아.
이거 설거지 누가 하냐 이거? 아, 너무 많은데?
아. 가위바위보? 게임 할까?
아, 뭐 또 가위바위보예요? 저번에도 가위바위보로 했었는데.
어.
아, 다시 한번.
뭐하지, 설?
그러면 이건 어때요?
뭐야?
이게 뭐야? 뭐냐 그게?
저희가 할 게임은 인디언 포커입니다.